해명을 좀 해볼까요? 자, 자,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많은 어, 여기 오늘 못 오신 어, 제 어, 팬분들뿐만이 아닌 뮤지컬을 사랑하는 관계자분들께 알립니다. 전 일월까지만 공연하지 않습니다. 기자님이 잘못 써주신 거고요. 그런 의도 없었고요. 어, 어쨌든 그 기자님은 당연히 어, 제가 그때 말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기자님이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제가 오해하게끔 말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기자님을 뭐 나쁘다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쓰셨으니까 제가 지금 해명을 해보려고요. 전 공연할 겁니다. 단지 지금 이제 개봉된 게 말 못했잖아요. 그쵸? 그게 일월 곧 끝나는데 앞으로 차후 계획이 어떻게 되냐. 그래서 어, 일월까지 뮤지컬 한다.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. 알겠죠? 네. 하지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뮤지컬을 계속 하고 싶고요. 전 무대를 너무너무 좋아하고요. 네, 그러니까 이런 아주 파워풀하고 어마어마한 공연을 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? 네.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어, 제가 공연을 안 하거나 이럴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. 네. <laughs> 저도 먹고 살아야죠. <laughs> 네, 그리고 두둥 차기작의 소식이 왔습니다. <laughs> 소리 질러! 아, 네. 아, 제가 이제 스위니 토드를 하지 모양. 네. 아, 합격 소식 받았을 때 사실 여기까지 왔어요. 좋겠다고요! 막 이러고 싶었는데, 아, 그걸 함부로 말 못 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아, 정말 오디션 보고 아, 이 차까지, 삼 차죠? 서류까지 하면 삼 차까지 오디션 보고 아, 진짜 이게 될까 될까 했는데 아, 이게 됐, 된 날 이건 진짜 못하면 안 되겠다. 어, 그래서 그 다음 주부터 정말 열심히 지금 막, 막 성악부터 <laughs> 시작하고 어떠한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. 아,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왜냐면 함께하는 일단 배우 형 누나들이 정말 국내 최정상급이잖아요. 네?
성덕되셨어요.
아, 전 성덕이죠. 응? 프로필 찍을 때 광호 선배랑 악수했어요. <laughs> 저 또 알거든요. 그래서 해피엔딩 때 공연 보러 와가지고 막 어, 주협이 이러면서 딱 들어가지고 아, 형님 안녕하세요. 이번에 똑같이 어, 어, 주협이 그 멋진 목소리로. 그래서 아, 저 정말 성덕했습니다. 전 연습실에서 이제 보겠죠, 계속? <laughs> 아, 행복하네요 벌써. 아, 좀 내려와야 되는데 이제 아무튼 어, 토비아스가 잡고요. 정말 그분들께 민폐가 안 되게 정말 그 공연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앙상블 정말 피땀 흘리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? 몸에서 내가 땀이 흐르는 건지 피가 흐르는 건지 모를 정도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앙상블 앞으로 또 보러 오시는 분들께 전달해주세요. 정말 공연 좋고, 아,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되니까 좋다고. 그렇게 좋아요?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좋다고. 아, 너무 기대하면 안 되니까 알죠? 네. 아무튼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아유, 또, 또 내일 또 뵐 분들 그리고 모레 또 뵐 분들께 네, 또 어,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이 회를 해가지고 지금 목이 완전. 오늘 낮에도 이 공연을 했어요. 관계자들, 관계자분님들 오실 때 오프닝에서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도 이렇게 국수처럼 땀 흘리고, 네. 지금 머릿속엔 집 가서 빨리 씻고 싶다 밖에 없네요. 그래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큰 공연장 가서 공연 보실 때 앙상블 꼭 응원해 주시고, 물론 여기 계신 분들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저도 이번에 정말 뜻깊은 공부했고요. 같이 하는 연누나 난쟁이 또 이후에 또 이렇게 막 만났는데 하, 누나의 그 경험담부터 막 이런 것들 다 반, 경험담이거든요. 그런 것들을 다 받고 이렇게 만드는 걸 저도 옆에서 같이 보면서 어떻게든 공감하기 위해 친구, 앙상블 친구들한테 연락하고 막 아무튼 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. 네. 내일 모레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. 그리고 티켓이 없으신 분들은 스위니에서 보면 되지. 스위니토드 보러 오세요. 네.
자리가 있었나요?
있겠죠. 아, 아니에요? 대극장 다 있지 않아요? 죄송합니다. 제가 몰라가지고 정말 몰라요. 그, 그 대극장은. 저도 사실 긴장되고 가면 아마 무섭기도 한데 잘할게요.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. 자, 날씨가 더우니 시원시원하게 입고 다니시고요. 시원시원하게. 자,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갈게요.